솜뭉치 같은 충격적 비주얼, 인절미 같은 흩날리는 눈가루, 심장을 공격하는 충격적 얼굴. 의외로 멸종 위기종이 아닌 오늘 소개할 동물은 바로 하프물범입니다. 북극해 전역에 서식하는 너무나도 귀여운 비주얼을 가지고 있는 하프물범의 이름은 악기 하프에서 따온 것인데 성장하면 등에 하프 무늬가 생긴다고 하여 지어진 이름입니다. 하프물범은 외형만큼 귀여운 학명을 가지고 있는데 바로 그린란드에서 온 눈을 좋아하는 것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실제로 녀석은 복실복실한 털 주변에 눈을 묻히고 다니는 인절미 같은 모습으로 자주 발견되고는 하죠. 우리가 주로 보았던 하프물범들은 흰 털을 가지고 있는 호빵 같은 모습일 텐데 그 모습은 새끼의 모습으로 성장 후에는 회색으로 변화합니다. 어미가 새끼를 낳으면 12일 동안 집중적으로 육아를 하고 그 이후엔 바다로 떠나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방목 육아의 끝을 보여줍니다. 남겨진 새끼 하프물범은 몇 주간 굶으면서 에너지를 소비하는데 우리가 자주 보던 모습들이 이 시즌에 해당됩니다. 3주가 지나면 남은 털은 회색으로 변하며 4년이 지나면 성장은 끝나게 되며 평균적으로 30년의 수명으로 꽤나 장수하는 편이고 두꺼운 지방층으로 얼음 위에서도 온도를 유지하는데 새끼 하프물범은 하얀 솜털이 공기층을 형성해 체온을 유지하며 솜털은 방풍성과 방수력, 보온력이 뛰어나서 눈을 묻히고 다니는 귀여운 비주얼을 만들 수 있습니다. 먹어볼 일은 없겠지만 하프물범을 포함한 해표고기는 먹으면 소고기와 비슷한 맛이 나며 살짝 짭짤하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녀석들을 멸종위기종으로 알고 있는데 현재 약 700만 마리의 개체가 존재하는 멸종위기와는 거리가 먼 녀석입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한 피해 때문에 그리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천적인 북극곰의 개체수가 줄어 오히려 하프물범은 개체수가 늘었다고 합니다. 또한 캐나다는 생선을 잡는 것조차 매우 까다롭게 관리하기 때문에 사냥으로 인한 위험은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주기적으로 모피를 위하여 하프물범을 사냥하고는 하는데 이 사냥 방법이 머리를 방망이로 쳐서 포획하는 것이 알려져서 이를 보고 멸종위기종이라는 정보를 퍼뜨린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인형으로도 즐기고 심슨에도 등장하고 700만 뷰의 유튜브도 자랑하는 심쿵 하프물범. 아무튼 귀엽고 사랑스러우니 오해가 있어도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알든말든 신기한 지식 알든말든이었습니다.